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Adobe 프리미어 CC 이공일칠 최신 버전에서 타이틀 디자이너 실행하는 방식이 바뀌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방식을 쓰던 사람들은 약간은 당황하기도 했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이틀 디자이너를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프리미어 씨씨 이공일칠이 실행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동영상을 불러와서 작업을 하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겠죠? 동영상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동영상이 불러와졌는데요. 자, 동영상을 타임라인에 갖다 놓겠습니다. 현재 씨씨 이공일칠에서 타이틀 디자이너를 기존 방식대로 실행하려고 해보면 어떤 메시지가 뜨는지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창 빈 공간에 마우스를 놓고 마우스 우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dropdown 메뉴가 뜨죠? 우리가 기존에는 이 dropdown 메뉴에서 New Item을 선택을 해서 다시 메뉴가 뜨면 여기에서 타이틀이라는 항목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클릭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메뉴를 보면 Sequence, Offline File, Adjustment Layer, Bars and Tone, Black Video, Captions, Color Matte, 에이치디 Bars and Tone, Universal Count Reader, Transparent Video. 타이틀이라는 항목이 없어졌죠? 타이틀이라는 항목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어디에 있을까요? New Item 눌러볼까요? 역시 없죠? 어디를 살펴봐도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럼 이런 걸 한번 클릭해 볼까요? List View 소용이 없죠? 그러면 이곳에 숨어 있을까요? 역시 없습니다. 그러면 기존 방식대로 타이틀 디자이너를 띄우는 방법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파일을 눌러서 New를 누르면은요, 여기에 뭐가 있냐면 Legacy Tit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존 방식으로 타이틀 디자이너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Legacy Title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눌러보겠습니다. New Title이라는 팝업 창이 뜨죠? 그러면 Name에다가 이름을 적어줘 보겠습니다. 네, 적었으면 오케이.
타이틀 디자이너가 떴죠? 기존에 사용하던 타이틀 디자이너가 떴습니다. T가 선택된 상황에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글씨를 썼으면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요. 글꼴을 바꿔줘야 되겠죠? 돋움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글씨가 한글로 바뀌었는데요. 한번 볼까요? 기존 방식하고 똑같죠? 자, 이 상태로 놓고요. 여기에서 X를 눌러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창에 낙엽이슬이라는 목록이 하나 생겼네요. 그렇죠? 이걸 끌어다가 갖다 놓으면 낙엽이슬하고 미리 보기 창에 나옵니다. 이처럼 기존 방식이 있고요. 다음번 강의는 두 번째 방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